이종현과 메이스가 팁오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 2승 2패. 이 두 팀의 5라운드 맞대결 지금 시작됩니다. 조성민이 볼을 잡아내면서 LG가 먼저 공격합니다. 창원 LG 선수들을 경기 전에 만나봤을 때는 역시 오늘 경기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줬었고요. 박인태 첫 슛은 조금 짧았습니다.
다만 박인태 선수가 저렇게 첫 번째지만 자신 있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조성민 선수도 박인태 선수의 기를 살려주기 위한 승리가 오늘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네, 그렇죠.
자, 일단은 베테랑 양동근의 득점으로 모비스가 먼저 출발합니다.
네. 신인 박인태는 첫 골을 놓쳤고 노장 양동근은 첫 번째 골을 메이드를 시켰어요.
<laughs> 예. 중요한 경기 일단 모비스가 첫 번째 공격을 성공했습니다. 오늘 선발로 나서고 있는 새로운 캡틴 기승호 코너 쪽으로 찔러줬고요. 스크린 플레이 조성민. 자, 김효범이 마크하고 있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어렵게 터프 샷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자, 슛 동작 과정에서 김효범 선수의 안면에 좀 충격이 있었고요.
네, 두 선수가 조금 몸싸움이 됐었죠.
예. 모비스 입장에서도 역시 어느새 LG 에이스가 되어 있는 조성민에 대한 이 방어책이 또 필요한 경기가 아닐까 싶고요.
그렇죠. 조성민이 이 외곽 에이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조성민 선수의 득점을 무력화시켜야지만 승리를 가져가는데 어떻게 보면 지름길로 가는 또 그 어떤 길이라고 또 보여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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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팀을 LG로 옮기면서 등번호를 기존 10번에서 24번으로 바꿨는데 기존의 10번은 이제 박래훈 선수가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보를 했다고 하고요. 24번은 본인의 딸의 생일이라고 해요. <laughs> 자, 24번을 달고 자유투 두 개를 먼저 성공해냈습니다.
가족의 그 뜨겁다는 것이 등 남바까지도 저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네. 예, 또 본인이 LG 합류 이후에 팀도 2승 1패로 또 승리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이종현 짧게 내줬습니다. 양동근. 이제는 맞상대를 하고 있는 김시래고요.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두 번째 성공은 없었습니다.
예. 김시래 선수가 조금 타이트한 것이 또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양동근에 걸렸는데 살려내는 LG예요. 김시래.
자, 이 박인태 선수가 첫 번째 그 미스 샷이 그 두 번째 try를 안 하네요.
예. 예, 좀 심리적인 영향이 좀 느껴졌던 순간이고요. 메이스의 첫 번째 슛도 빗나갔습니다. 앞서 4라운드 맞대결 설 연휴에 펼쳐졌는데 메이스의 짜릿한 석점 슛이 있었고요. 파울을 끊고 있는 조성민입니다. 연장까지 갔던 메이스의 극적인 석점포였는데 결국 승리는 모비스가 가져갔습니다.
네, 그렇죠. 아쉽게 사실은 그날도 모비스한테 게임을 내줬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메이스가 짜릿한 순간을 한 차례 만들었지만 오늘은 또 승리까지 이끌 수 있을지요.
김진 감독이 박인태를 일단 곧바로 교체해주면서 많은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 이제 조금 소극적이었던 게 김진 감독의 마음을 흔들었지 않겠느냐 보여지는 거죠.
예. 예, 그러면서 안정환이 투입된 창원 LG고요. 전준범의 첫 번째 두 점 깨끗합니다.
역시 홈에선 뜨거운 전준범이에요.
<laughs> 네.
예.
전준범 선수가 홈에서 최근 또 3경기 석점 13개를 꽂아놓고 있고요. 홈에서 더 높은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리온전에서도 아주 펄펄 3점짜리 뭐 5개.
예.
예, 아주 뜨거웠었어요.
뜨거운 슛감을 오늘도 이어갈 수 있을지. 일단 첫 번째 슛. 좀 거리가 있었던 라인 위에서의 두 점인데 성공해냈습니다. 4대2의 스코어로 이어지고 있는 1쿼터고요. 아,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예.
원심은 창원 LG 공격권이 선언됐는데 유재학 감독 또 모비스가 일찌감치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유재학 감독도 현재
한 번밖에 쓸 수 없는 건데 이길 수 있을지.
예.
예.
상당히 이른 시간에 비디오 판독을 요청한 모비스, 그만큼 모비스 입장에서는 확신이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일단은 비디오 판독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순간인데요. 조성민의 투입 패스. 아, 마지막 이종현과 메이스였는데요. 비디오 판독에 들어갔습니다. 아, 결국 정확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터치는 메이스가 되면서 공격권 모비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비디오 판독 기회는 한 번 더 남아있게 되는 모비스가 되겠고요.
그렇죠?
양동근과 김시래 함께 모비스에서도 우승을 일궈내기도 했던 두 선수가 오늘도 맞상대를 펼치겠습니다. 파울. 이종현을 마크하던 메이스의 반칙입니다. 당시 메이스도 김종규와의 매치업이 있었던 이종현인데 그럼에도 24득점과 함께 또 18개 리바운드, 블락슛도 5개나 해냈던 이종현이었어요.
예, 그렇죠. 어쨌거나 지금 초반에 기선제압을 모비스가 하고 가네요.
밀러도 일단 그 기선제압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조금 이 홈에서 조금은 유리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예, 밀러 스틸 성공. 앞에 김시래가 있습니다. 반대편 전준범 흐름볼 살려냈어요. 자, 속공 기회를 일단 살리지 못했던 모비스입니다. 양동근 와이드 오픈 석점 길었어요. 리바운드 투 메이스와 이종현, 마지막 터치는 메이스입니다.
자, 밀러 선수의
아, 네. 김진 감독도 이에 질세라 빠른 시간에 비디오 판독을 <laughs> 요청했습니다. 모비스는 성공을 했는데요. 일단은 밀러의 스틸, 공격권을 빼앗아 왔습니다.
밀러 선수 아주 또 스틸은 일가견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모비스에서도 또 유재학 감독이 밀러가 아닌 로드 선수를 교체하는 결단을 내렸잖아요.
그렇죠. 와이즈 선수가 오므로 해서 그만큼 팀 플레이가 좋다는 거죠.
예. 자, <laughs> 지금도 비디오 판독 성공입니다. LG 역시 비디오 판독 요청의 기회는 한 번 남아있게 됩니다.
자, 원심이 바뀌었다 그러는 것은 결국 이제 심판이 실수를 두 번 했다는 거예요.
예.
예.
자, 일단은 뭐 심판이나 선수들이나 좀 예열 과정에 있는 1쿼터 초반입니다. 6대2의 스코어로 모비스가 앞선 채 출발하고 있고요. 김시래 패스 기승호 다시 한번 김시래에게 폼 페이크 이후에 메이스 골밑 투핸드 이종현을 곁에 두고 덩크슛을 꽂아 넣었습니다.
시원하게 메이스 선수가 덩크샷을 하면서 본인의 컨디션을 이제 끌어올리네요.
김시래 첫 번째 어시스트가 기록됐는데 역시 김시래의 컨트롤 타워 역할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 LG입니다.
예, 그렇죠. 김시래 선수가 들어옴으로 해서 결국은 메이스 선수의 어떤 그 활약을, 볼을 갖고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밀러의 출발이 좋습니다. 연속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밀러고요. 휘슬. 자, 볼과 상관없는 지역에서의 반칙이 일어났습니다. 자, 김효원 선수의 두 번째 개인 반칙인데요. 그에 앞서서 메이스의 덩크슛을 도왔던 김시래 패스였습니다. 역시 메이스에게 집중될 수 있는 그런 공격의 비중을 김시래 선수가 잘 고루 또 배분을 해줘야 되는 역할이잖아요.
이제는 박래훈, 조성민 선수 슈팅이 다 좋은 두 선수로 기용을 했어요, 지금.
예.
그만큼 이제 공격적으로 가겠다 하는 LG의 이제 작전인 거죠.
예. 안정환을 대신해서 박래훈이 투입된 LG입니다. 조성민 멈춰섰고 뱅크 샷 들어갑니다. 조성민 4득점째.
네. 김효범 선수가 맡아보지만 역시 조성민 선수가 2점짜리를 계속해서 지금 마무리를 하죠.
예.
자유투 또 미들 샷.
왼쪽을 파고드는 밀러 왼손으로 레이업 실패합니다. 기승호의 리바운드.
지금은 완전한 찬스를 밀러 선수가 놓쳤네요.
Speed up 김시래 패스아웃. 조성민 골밑 쳐내는 이종현의 스틸 성공입니다. 밀러에게 2대2 상황. 밀러 2점을 올려놓습니다. 네이트 밀러가 6득점, LG에서는 조성민 4득점. 이 두 선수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밀러가 먼저 나오면서 이종현과 메이스의 매치업으로 출발하고 있는 두 팀의 5라운드고요. 조성민 쏘지 않습니다. 대각 지점 석점 시도 실패. 리바운드 다툼 양동근이 메이스의 볼을 가로챕니다.
양동근 선수의 어떻게 보면 hustle play가,
자, 그리고 직접 득점까지 시도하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종현을 믿고 쏴봤는데 LG 리바운드 가담이었습니다. 박래훈 대각 지점 석점 실패. 그대로 out of bounds 모비스의 공격권입니다.
자, 김시래의 선택이 과연 메이스 쪽을 향했더라면 2점을 넣기가 좋았는데 박래훈 선수가 슛하니까 아웃사이드로 빼줬는데 이게 불발이 되고 마네요.
예, 앞서 이 메이스 쪽을 선택했던 조성민의 패스인데 이종현이 걷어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무리를 하지 말고 메이스 쪽으로 패스를 하는 게 더 안전한 게 아니었느냐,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는데 결과론이죠.
예. 울산 모비스는 김광철이 투입됐습니다. 밀러가 받으러 나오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종현 마운드거리 2점. 깨끗합니다.
문제는 이종현 선수가 메이스 선수를 놓고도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예.
저 슛이 통한다는 것은.
아, 메이스 볼을 빨리 달라는 제스처를 해보고 있고요.
짜증을 내죠.
두 선수 사이 밀고 들어가면서 2점을 올려놓았습니다.
나 왜 넣을 수 있는데 공 빨리 안 주냐 하는 메이스 선수의 지금 또 넣고 난 다음에도 어떤 이제 시그널을 아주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메이스가 자신감 있게 한 차례 골밑을 돌파해봤습니다. 양동근 스크린 받고 석점 성공.
자, 오늘은 야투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적중률이 매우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LG가 조금 수비를 더 압박을 해야 돼요.
예.
pressure를 볼 쪽에서부터 조금 더 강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오늘은 부족하다고 보여지네요.
예. 모비스 양동근이 현재 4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초반에.
득점까지 뽑아주고 있습니다. 박래훈 빠른 석점 시도 실패. 리바운드 김광철 속공 전환 네이트 밀러 two step 이후에 득점 성공합니다.
자, 타임아웃을 써야 되겠죠, LG가?
17대 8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는 1쿼터입니다. 한상훈 선수가 투입된 창원 LG고요. 파울 김광철이 손을 들고 있습니다. 밀러 선수의 8득점, 그에 앞서서 메이스의 이 골밑 2점 분노의 돌파 시도였는데요.
그렇죠.
패스 타이밍 좀 늦었지만 곧바로 득점을 올려놨던 메이스고요. 또 속공 전환을 했던 모비스 밀러가 박래훈의 수비벽에 가로막혔지만 득점만큼 가로막히지 않았습니다.
자, 이후에 작전 시간을 요청한 김진 감독이고요. 조성민 선수의 트레이드 소식 이후에 가장 발빠르게 조성민 선수에게 연락한 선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누굴지 박신영 아나운서가 전해주겠습니다.
형, 제가 마음의 정리가 되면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트레이드 소식을 접한 양동근 선수가 조성민 선수에게 연락을 했더니 돌아온 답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오늘까지도 조성민 선수는 양동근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고 오늘 이 두 선수가 처음으로 코트 위에서 대면을 하게 됐는데요. 조성민 선수는 사실 잊고 최대한 빨리 팀에 적응하려고 하다 보니 아직까지 연락을 할 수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조성민 선수가 LG에 적응하기 위해서 김종규 선수가 가장 많이 도와줬는데 김종규 선수의 부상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선수들이 잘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경기를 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해졌다라며 오늘 경기에 대한 자신감도 내비친 조성민 선수였는데요. 이런 조성민 선수에 대해 양동근 선수는 원래 조성민 선수의 별명이 조비 브라이언트인데 등번호까지 이제 24번을 달았으니 온전한 조비 브라이언트가 됐다며 조성민 선수는 어느 팀에 가서든 잘할 것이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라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과연 조비 브라이언트 조성민 선수 과연 오늘 LG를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네, 코비 브라이언트의 등번호 24번과 일치하기도 하네요.
그렇죠.
네, 딸의 생일이기도 한데 역시 사실 조성민 선수의 이 효과, 김진 감독은 동료들에게 주는 긍정 에너지가 상당히 크다.
<laughs>
김종규 선수 적응을 너무 잘한다. 기승호도 자신감을 어린 선수들이 함께 얻고 있다고 이야기했고요. 또 팀 분위기가 활기차졌다는 김신혜 선수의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또 대표 선수인데 어느 정도 그런 것은 다 적응이 되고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조성민 선수의 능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농구가 더욱더 재밌어졌다는 조성민의 인터뷰가 있었고요. LG 이적 이후에 3경기 평균 득점도 13점으로 이제 조금 더 상승한 모습, 팀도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조성민이 4득점으로 출발하고 있는 1쿼터고요. 일단은 작전 시간을 빠른 시간에 요청했던 창원 LG 이후에 첫 번째 공격입니다. 박인태가 다시 투입이 됐고요. 메이스 골밑 돌파 2점 성공합니다. 모비스 득점.
높이에서는 우위를 보이고 있죠.
네.
밀러나 와이즈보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저렇게 turnaround 슈팅을 쉽게 쉽게는 넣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는 와이즈가 투입되면서 메이스 마크하고 있고요. 양동근 2점 실패. 메이스가 리바운드 차지합니다. 자, 그러면서 함지훈이 투입됐고 모비스는 이종현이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조성민을 김광철이 마크하고 있는데요. Post up 오른쪽 파고드는 조성민 들어가는 과정 파울입니다. 자, 이제는 조성민을 김광철이 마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3라운드 지명을 받고 또 모비스 유니폼 입게 된 루키 김광철인데요. 유재학 감독이 이렇게 하위 픽 선수들을 잘 활용하는 또 올 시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그동안에도 하위 픽을 해가지고 아주 짭짤한 재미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만큼 또 이것이 이제 유재학 감독의 어떤 이제 그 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메이스에게 투입이 됐어요. 재빠른 동작으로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박인태 어시스트.
지금은 out of bound mismatch가 또 났어요. 연속 4득점을 하면서 이종현 선수를 교체시켜줬는데 급격하게 LG가 오름세로 돌아설 수 있는 확률도 높아졌죠.
예, 첫 번째 작전 시간 이후에 일단 다시 흐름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렇죠.
선수 교체 이후에 또 균열이 생겼고 턴오버까지 범하는 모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인 선수들의 약점이라는 게 저렇게 패스를 갖다가 주려고 계속해서 이제 하다가 실책을 저지르니까 결국 이제 오름세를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예.
저게 실책 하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건데, 예.
예. 네. 아, 유재학 감독이 일단 김광철을 빼주면서 많은 부분을 또 지시해주고 있는데요. 김수찬이 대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해서 선수 교체가 되면 본인도 상당히 이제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는 거죠.
예. 김수찬이 오늘 경기 처음으로 등장했고요. 조성민 오른쪽 파고듭니다. 앞에는 와이즈, 뒤쪽에서 block shot 전준범. 자, 마지막 터치 기승호입니다.
조금 욕심을 냈어요, 조성민 선수도.
예. 전준범이 뒤에서 block shot을 성공했고요. 17대 12.
어쨌거나 그렇죠. 모비스가 이번 득점이 되지 않으면은 사실은 이제 어려움을 또 LG 쪽으로 흐름을 바꿔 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현재 LG가 넉점을 추격하는 있는 흐름인데 김수찬의 석점 불발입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함지훈. 박인태 반칙입니다. 자, 박인태 선수 이종현의 이 매치업 자체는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는데요. 지금 함지훈 선수를 마크하던 박인태 선수였고요. 이종현 선수는 2득점 또 하나의 스틸을 기록하고 현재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LG도 마찬가지지만 모비스도 지금 똑같아요.
예.
교체 들어오는 선수들이 슛찬스가 났을 때 이것을 메이드를 못 시켜주면 결국은 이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예.
베이스 스틸 이후에 박인태 들어가는 과정 YJ 반칙입니다. 자, 조성민 선수가 또 박수를 쳐주면서 이 후배를 다독여주는데 오늘 경기 전에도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선수 교체를 안 할 수는 없지만 이 교체를 해갖고 나오는 선수들이 어떤 이제 슛찬스에서 자꾸 불발탄이 나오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흐름을 지금 뺏기는 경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예, 박인태의 길을 살려줘야 된다. 계속 많은 기회를 주고 싶다고 밝혀줬던 선배 조성민이었고요. 지금 그 플레이가 한 차례 나왔고 자유투를 성공해냈습니다.
자, 박인태 선수 역시 다독여주고 있는 조성민 선수고요. 이제 창원 LG에서는 네 번째 경기에 나서는 조성민 선수인데 이미 LG의 후배들과 더욱더 융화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두 번째 자유투 뱅크 샷으로 성공합니다. 울산 모비스 박구영 선수가 이제 투입되고 있고요. 조성민이 일단 팀 동료들도 함께 살려주는 베테랑다운 모습을 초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쨌거나 박인태 선수도 또 김종규 선수가 지금 부상 공백이 본인한테는 행운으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네.
일단 플레잉 타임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박인태 선수고요.
그렇죠. 네.
전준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패스를 건넵니다. 함지훈 외곽에서 김수찬 두 번째 석점 시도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저렇게 이제 교체해 들어왔는데 지금 나오죠.
예.
계속해서. 네, 찬스가 오는데 결국 메이드가 안 돼요. 네.
예. 베이스에게 패스를 건넸던 김시래. YG 수비. 두 명 사이에서 패스아웃. 박인태. 페인트 존까지 들어왔어요. 그리고 림을 노렸고 뱅크 샷으로 성공합니다.
자, 신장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저렇게 터닝 샷을 쉽게 또 메이드를 시키는 거예요.
예. 고교 시절에는 이종현에 이어서 전국 고교 랭킹 2위에 해당했던 박인태였고요.
네, 그렇죠.
그런 능력도 분명 잠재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패스아웃. 자, 코너 쪽 다시 대각점 김수찬 함지훈을 선택합니다.
시간이 없죠.
2초 남은 상황 함지훈 2점 불발. 그러나 박구영 리바운드입니다. 다시 14초를 가져왔던 상황. 이제 shot clock game clock 3초 정도 차이 나고 있습니다. Shot clock 3초. 오른쪽 파고드는 김수찬 레이업 실패. 자, 그대로 shot clock violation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교체를 해가지고 어떤 체력에 대한 안배를 생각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컨디션이 좋을 때는 박인태 선수의 요건 이제 터닝 샷으로.
예. 예. 예, 김시래 터프 샷 살짝 빗나갔습니다. 일단 박인태의 득점까지 17대 16, 한 점 차 승부로 모비스가 앞선 채 마감이 됩니다.
네, 그렇죠. 접전의 양상은 펼치고 있어요.
예.
다만 기선제압에서 어떤 주도권은 지금 17대 16이지만 모비스가 지고 가는 1쿼터였다.
예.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G 추격전으로 마무리됐던 1쿼터였습니다. 과연 2쿼터는 어떤 승부가 기다릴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죠.